아니, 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치 고용곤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제가 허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예, 오늘 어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어깨는 크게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질환이 힘줄로 되어 있어요. 힘줄이 뭔지 아시죠? 저희가 가끔 고기를 먹게 되면 고기 힘줄이 있잖아요. 딱딱하죠. 그것처럼 힘줄이 뭐냐면은 근육은 다 기능이 있어요. 어깨 주위에 있는 근육이 네 가지 근육이 있는데 이 네 가지 기능은 어깨를 다 돌리는 기능이 있는데, 이 근육이 기능을 하려면은 이 근육이 모여서 관절에 뼈에 달라붙는 힘줄이 있겠죠. 이 힘줄을 통해서 어깨에 힘이 모여서 어깨를 돌려주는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어깨에 있는 힘줄 또는 어깨에 있는 회전근개라고 하는 그 힘인데, 주로 모든 질환이 어깨는 이 회전근개의 퇴행성 변화로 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어깨가 뭐 오십견도 있고 석회성 건염도 있고 탈구도 있지만은 나이가 들어서 가장 많이 오는 질환은 바로 어깨에 있는 회전근개의 부분 파열이라든지 염증이라든지 또는 완전 파열로 해서 온다고 보시면 돼요. 하여튼 어깨가 대한 줄기세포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 관절을 이루는 연골이라든지 또는 연골 파열이라든지 디스크라든지 힘줄을 만드는 근간이 이루는 줄기세포가 성체 줄기세포에 대해서 중간엽 줄기세포인데, 이 중간엽 줄기세포가 힘줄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인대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칠 년, 팔 년 전에 어깨에 대한 줄기세포를 제가 연구하고 논문을 하나 쓴 적이 있어요. 그 논문은 뭐냐면은 힘줄 파열로 수술을 했던 경우는 그냥 놔둔 경우가 힘줄 파열로 인대를 봉합하고 나서 줄기세포를 주사한 그룹을 비교했더니 큰 차이는 없지만 어깨 힘줄을 수술하고 나서 줄기세포를 주사한 그룹이 재파열 확률이 훨씬 좋아지더라, 적더라는 논문을 발표한 적이 있는데, 그때만 해도 어깨에 대한 줄기세포 논문이 한 다섯 편밖에 없는 지금 백 편이 넘더라고요. 최근 봤더니 어깨도 활발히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 원리는 똑같아요. 줄기세포가 들어가면 첫째가 어깨에 있는 염증 세포들과 반응을 해가지고 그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줄기세포에 있는 핵에 있는 유전자에서 염증을 가라앉는 좋은 단백질을 계속 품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염증을 가라앉히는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기전이 하나 있고, 또 한 가지는 힘줄이 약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줄기세포가 들어가서 변환을 해요. 줄기세포는 변화 규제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염증만 없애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들어가서 힘줄로 변화를 해요. 그래서 힘줄을 재건하는 역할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로 이 줄기세포를 이용하는 방법은 힘줄이 완전 파열되지 않고 염증만 있는 경우, 염증이 돼가지고 계속 유발되는 경우는 주사기로 이 염증이 있는 부분을 초음파를 보면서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주사로. 그러면 들어가 줄기세포가 여기에 염증을 인식을 해서 좋은 단백질을 품어서 염증을 가라앉혀서 통증을 완화시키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부분적으로 파열된 경우, 힘줄이 다 끊어지지 않고 반만 끊어진 경우, 반 부분적으로 파열된 경우는 계속 파열이 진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초음파를 보고 주사를 놓게, 놓게 되면은, 또는 내시경으로 꾸며지고 주사를 놓게 되면은 이 부분적으로 파열된 부분에 들어가서 줄기세포가 힘줄을 변해가지고 손상된 부분을 복원시킬 수가 있어요. 실제로 작년에 재작년인가 지방줄기세포를 배양을 해가지고 부분 파열된 부분에 넣었더니 힘줄이 재건되다는 논문이 나와 있어요. 이 부분적으로 파열된 걸 놔두면 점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파열에 놓아서 힘줄을 재건하는 쪽으로 많이 연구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 토끼 모형을 봤더니 토끼 근육도 마찬가지로 줄기세포를 썼더니 힘줄이 복원되다는 논문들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완전 파열된 경우에 봉합해주고 재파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술부에 줄기세포를 놓게 되면은 이 재파열을 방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간략하게 어깨 줄기세포 치료를 말씀드리는데 세 가지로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염증 제거하는 거, 일부의 힘줄을 복원시키는 거, 재파열을 방지하는 데 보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발목의 줄기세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 시간부터는 여성, 그 중년 여성들의 질환에 대해 재밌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게 한 다음에 또 줄기세포 강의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 귀를 기울이겠고요. 재밌으면은 좋아요 누르면 제가 열심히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